새내기 너무 기대된다. 동아리가 많던데 뭘 해야 하지?
나는 알찬 학교 생활을 해보고 싶어.
활동도 하고 장학금도 받을 수 있는 건 없을까?
대학 축제는 연예인도 많이 온다던데 너무 기대된다.
그럼 인천대학교 교육방송국은 어때?
카메라 3대 정도로 잡을 거고요. 그다음에
새해에는 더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제대로 못 가고.
여러분들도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을 바탕으로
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INUBS 뉴스입니다.
헐, 이런 동아리가 있었어? 지금 지원해야겠는걸?
신청은 3월 8일부터 22일까지래. 빨리 지원해봐.
알찬 학교 생활을 원한다면?
축제, 교내 방송 등 다양한 행사 제작에 참여하고 싶다면?
활동하면서 장학금도 받고 싶다면?
INUBS로 오세요.